가서 저 멍청이들 좀 없애줘.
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네 직속 상관이 누구지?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해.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봐. 광물이 모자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기지 상황이 좋지 않은데 더 필요하다고 꼬마야.
자, 빨리 빨리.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그런 일이 제대로 될 리가 없지.
예. 예, 예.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그런 일이 제대로 될 리가. 대군주 좀 만들어줄래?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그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우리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졌어.
그래, 잘 지켜봐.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우리 기지 상황이 좋지 않은데. 기지가 공격받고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가스부터 확보해야지 돼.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모자라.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졌어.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알았다고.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아. 가스가 떨어져. 우리 무리 변태 완료. 뛰어들었어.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배색이 짙어지고 있다. 전원 서둘러라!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가스부터 확보해야지 대장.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감염의 힘은 강력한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베스핀 가스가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아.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나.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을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우리 기지 상황이 좋지 않은데. 변태 완료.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저 녀석 변태가 끝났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어디가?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저 녀석 변태가 끝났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우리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졌어.
계속하세요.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열차가 탈출했다. 지금 상관의 명령을 거역하겠다는 건가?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대군주 좀 만들어줄래? 저 녀석 변태가.
치료 진행 중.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우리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졌어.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우리 무리가 난전에 두들겨 맞고 있잖아.
아, 은폐 유닛이다. 아주 영리하고. 탐지를 개시해라.
안 좋은 일인가요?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광물이 모자란데. 광물이 부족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변태 완료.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우리 기지 상황이 좋지 않은데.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좋아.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끝이 보인다.
우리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졌어.
전진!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기지가 공격받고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모두 다 굴복하리라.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저 녀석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졌어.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아.
다급한 상황이다. 이런 곳에서는 죽고 싶지 않겠지?
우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아. 기지 상황이 좋지 않은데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이 망할 외계인이 우리를 모두 해치려 한다.
우리 벌레들이
어서 움직여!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놀랄 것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우리 기지 상황이 좋지 않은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주의를 집중해라.
뜯을 대상을 찾은 것 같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재생 시작.
변태 완료.
병력을 치유하겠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우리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졌어. 변태 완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변태가 끝났어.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은 것 같아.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대군주가 좀 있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은 것 같아.
기지 상황이 좋지 않은데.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봐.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우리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졌어. 동맹 기지가 완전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자, 서둘러. 편하게 말하라고.
동맹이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적과 마주쳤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을 찾아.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우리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변태 완료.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동맹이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재생 시작. 모두 다 굴복하리라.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발리우스의 기계적 결함이 발생했다. 내가 없더라도 혼종을 제거해라.
기지 상황이 좋지 않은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은 착륙 지역에 방해물이 있잖아. 동맹의 상태가 영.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해냈구나, 사령관. 혼종의 위협이 제거되었다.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봐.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우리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졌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기지 상황이 좋지 않은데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은 것 같아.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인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가고 있어요. 예, 대장님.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물어뜯을 대상을 찾은 것. 우리 기지에서 싸움이 벌어져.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우리 무리가 난전에 뛰어들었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은 것 같아.
합리적인 요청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우리 안전에 뛰어들었어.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은 것 같아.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좀 만들어줄래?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내 아포칼리스크.
내구도가 크게 약화되었다. 아무래도 이번에는 여기까지인 것 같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정비소로 돌아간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모두 다 굴복하리라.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대군주가 좀 있어야겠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무리가 안전에 뛰어들었어.
적의 재생
우리 기지 상황이 좋지 않아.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은 것 같아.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있잖아. 우리 무리가 안전에 뛰어들었어.
놀라운 일이다. 시작의 시작인가?
우리 기지 상황이 좋지 않아. 우리 벌레들이 공격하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
아주 솜씨가 좋은데.